아, 어, 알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어차피 지금 손풀고배시가좀손 돌리셨다가 이끝나무 들어갔어요. 네. 마이크 스탠드는 사용하세요. 저희 네. 공연 때 나달라고 말씀드렸고, 네, 때. 네. 마이크 스탠드 한 번만 나보고 네. 아, 아니면 네. 제가 손으로 할게요. 네. 이걸로 저희는 마이크 테스트가 필요해서 예. 좀 편하게 노래 부를 수 있는 위치로 맞춰주세요 아, 지금 들어요 제 모니터에는 예. 남기된 소리를 조금 많이 낮춰주셔도 될것 같아요. 제가 여기서도 많이 듣고 있어가지고요. 어, 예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한번 해보고 다시 말씀 드려볼게요. 예.